그런 꾸준히 일을 지금 계속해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흔들리는 서브. 그래도 현대건설은 아직 따라갈 수 있는 기회. 이것을 우수민이 받았고 켈시가 자, 현대건설 한 점 따라갈까요? 루소가 빈자리. 와, 이것을 받아내는군요.
자, 수비됐죠?
우수민 연속 수비. 켈시도 빈자리. 김다현이 올렸고 정지윤, 와, 이거 또 받는군요. 켈시 얼굴 맞고 어디로? 우수민 맞고 최고의 랠리, 최고의 랠리. 포인트는 어디로? 루소와 빈자리. 이번 시즌 최고의 랠리가 나올까요? 아직 득점은 나오지 않습니다. 빈자리로 켈시가 받습니다. 어디로 갈지. 박정아 스파이크. 그러나 맞고 나왔군요.
자, 맞고 나갔죠. 네.
박정아의 포인트.
자, 여자 배구가 이 랠리가 되는 게 굉장히 사실상 박정아가 후위에서 계속 스텝을 밟으면서 준비를 여러 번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랠리가 나올 때 팬들도 저희들도 막 혈압이 올라요.
아, 그 정도로 굉장히 명 랠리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정아가 우수민을 꼭 껴안아주고 기뻐합니다. 사실상 우수민이 수훈이에요.